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제 하임이랑 육아방송 하는데 오늘 좀 특별한 손님분들이 와 계세요. 또 국방tv 촬영이 나와가지고 오늘 같이 이렇게 촬영하게 되는데 우리 국군 장병분들과 함께 이렇게 또 어, 촬영하게 되었습니다. 아, 어, 박수가 맞네. <laughs> 네, 일단 오늘 하임이랑 같이 육아방송 그래서 재미있게 한번 오늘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오늘은 하임이랑 같이 모래놀이를 해볼 거예요. 이게 근데 되게 신기한 게요, 여러분들. 저 방금 만져봤거든요. 이게 흙도 아니고 약간 지점토도 아니고 정말 신기해요. 자, 이렇게 꼭꼭 담으면 또 뭉쳐집니다. 우와! 뭐야, 이마 이거? 이거 뭐야, 이거? 임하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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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진짜 오늘 하임이가 되게 많이 낯가리네. 패스. 자, 어떻게 빼? 우와! 물고기! <clears throat> 그러면 우리가 동물놀이 한번 해보자. 동물놀이. 젖소, 얼룩말, 양, 사슴, 캥거루, 치타. 설마? 원래 안 이러는데 이제 장병분들이 너무 무섭나봐요. 패스. 엄청 큰 동그라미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우와, 우와, 우와. 여기서 더 커질 준비 됐나요? 우와. <laughs>
하임이 시선 좀 따라가줘야지. 내 시점에 맞추지 말고.
왜 육아에 훈수 두세요? 어? 아, 왜 육아에 훈수 두세요? 어? 하임이 해봐. 하임이가 해봐 한번. 하임아, 봐봐. 아빠가 슈퍼펀치 한번 날려볼게. 이야, 이야. 하임이도 해봐. 하임이 손 줘봐. 손 주세요. 손. 자, 보세요. 이야. 우와. 아, 아, 왜? 어?
알았어, 알았어.
아, 깔끔한 겁나 쩌네, 진짜, 이마에.
알았어, 엄마 저기 가서 닦아줄게. 일로 와봐.
열어라. 육아방송 하는 거 보니까 어때요? 정말 힘들어 보이죠? 아기와의 소통이 가장 중요합니다. 하임아, 자. 너 혼자 얼마나 잘라놔 보자. 아기와의 소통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. 한번 놀아줘 보실래요?
<laughs>
와, 아이가 이렇게 여기요, 여기요.
오, 하임이 그런 거 좋아해요.
여기 아이스크림 나왔어요. 아유, 엎었네, 야. 없다, 없다.
아니, 나보다 잘 노는데?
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봐봐.
하임이 벌써부터 남자 좋아하면 큰일인데. 네? 자, 하임아, 근데 우리 이거 말고도 놀 거 많잖아. 어? 어, 얘들아, 괜찮아? 게, 괜찮아, 얘들아? 그러면 하임아, 아빠랑 같이 놀러 가보자. 일로 와봐. 미끄럼틀 타러 가자, 하임아, 일로 와.
왜 이렇게 잘 놀고 있는데? 왜?
아니, 질투나서. 슈.
하기 싫어한다.
슈. 반응이 어떤가요?
강요의 억텐에.
우와. 한번, 한번 놀아줘 보세요. 얼마나 힘든가 한번, 얼마나 아이와 놀아주는 게 힘든가 한번 느껴보세요.
후, 후, 에이, 좋아.
아니.
아이, 좋아. 그래, 어이.
어?
어?
또 엄마 어디 갔어? 엄마 어디 갔어? 엄마 어디 갔지? 여기 있다. 자, 조심스레 엉금, 엉금. 야! 어? 없네? 엄마 어디 숨었나 한번 볼게요. 자, 여기 가볼까? 엄마 해봐. 야! 오, 여기 있다. 응, 없어? 야라라. 일로와, 하임아. 하임아, 하임아. 여러분들, 제 방송 보신 분들은 알 겁니다. 육아방송 역사상 이런 적이 없었다는 사실.
우와, 개무서워. 뭐.
여러분들, 반성하겠습니다.